안녕하십니까, 피아마 한국 공식대리점 주식회사 GGR 한 대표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 피아마 어닝의 아주 핫한 모델이죠. 어닝룸입니다. 어닝룸에는 종류가 이제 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프라이버시가 있고, 뭐 프라이버시 라이트가 있고, 뭐 프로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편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건 대부분 하시는 거는 프라이버시 라이트 버전을 대부분 하시고, 어, 간혹 다른 경우의 모델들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클래스 B 타입, 밴 타입의 예, 모터홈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피아마 라이트 버전을 많이 하시죠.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모델은요, 자, 어, 한때에 우리나라의 모터홈 제작사가 많지 않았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믿기시지 않겠지만 한때 몇 군데 없었을 때가 있어요. 그 중에 여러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벤텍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좀 오래된 회사입니다. 오래된 회사고 나름, 나름 국내에서 어, 국산 모터홈 제작하는데 방구 좀 끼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 뒤에 있는 모델은요, 벤텍이라는 회사에서 출고된 차량이고요. 스타리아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팝업 루프가 있고 거기다가 이 차량의 특징은 테라스가 나옵니다. 네, 저도 이게 실물을 보지는 못했는데 어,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그런 모델을, 야, 뭐 겨울이건 여름이건 사실 어닝룸은요, 사실 꼭 필요합니다. 여름엔 모기 때문에 네, 꼭 필요하고 겨울은 추위 때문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은 어닝룸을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모델은 피아마 에프 사십오 에스 이 점 육 미터 모델입니다. 그러면 고객님과 함께 본격적으로 어닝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어닝 제가 이제 설명드릴 때 대부분의 출고사에서 어닝 사용법을 설명 못 드리는 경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어닝 수명이 짧아져요. 그리고 파손이 잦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차곡차곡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닝을 사용하실 때에는요, 자, 이렇게 어닝 고리까지 거는 건 누구나 다 아시죠? 어닝을 그냥 끝까지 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 정도 나와서 멈추신 다음에, 자, 반드시 다리를 먼저 내리셔야 됩니다. 다리를 내릴 때에도 이 순서가 있어요, 여러분들. 안쪽에서 빼서 빼가지고 요쪽 뒤쪽 클립이 있거든요. 걸리는 클립을 끝까지 빼서 살살살 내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리고 다리를 일단은 펴서 고정을 살짝 들어서 고정을 해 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쪽 클립 빼고 뒤쪽 클립 빼고 이렇게 순으로 해야지, 지금 이 고정하는 이 클립 요쪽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 겨울에 뒤쪽부터 빼면요 깨지는 경우 상당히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앞쪽을 먼저 빼고 뒤쪽을 꼭 빼십시오. 자, 살짝 들어서 잠그시고, 자, 이제 어닝을 필 텐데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어닝 이 상태로 그냥 쭉 계속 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다리를 내려놓고 펴야 어닝의 하중을 이 암대가 안 받아요. 이 암대가 어닝 하중을 계속 받다 보면은 이 안쪽에 고정 브라켓 암대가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앞쪽으로 쳐져서 나옵니다. 그러면 어닝이 단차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걸음마로 이만큼 나왔으면은 걸음마로 다시 해서 쭉쭉쭉. 어느 정도가 다 나온 거냐면요, 이 어닝이 다 나오면 상부 스킨이 톡 쳐집니다. 이게 다 나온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반대로 감으면 이게 어닝을 다 핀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어닝을 끝까지 피신 다음에 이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들 비가 막 옵니다. 비가 막 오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가 바가지가 이따만하게 집니다. 그걸 또 계속 놔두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요 앞면이 폭 하고 휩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앞을 동시에 낮추고 한쪽을 더 이런 식으로 낮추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앞을 동시에 두 쪽 다 낮추고 한쪽을 더. 그래서 물매를 잡고, 자, 여러분들 이 어닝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이제 뭐 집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결론은 천막이기 때문에 악천 후에는 접으셔야 돼요. 어닝룸을 설치할 건데요. 어닝룸 어떻게 설치하시냐면요, 이 상태로 설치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푹 처지게 만들고 이 상태로 설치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앞을 좀 살짝 낮출게요. 삼면이 쳐져요. 저쪽 면, 전면, 측면. 지금 보시면 자, 요렇게 긴 폴이 있고 이렇게 짧은 폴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긴 폴에는 이렇게 연장하는 이 바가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는 홈이 있어요. 네, 보이시죠? 네, 요거를 맞춰서 이렇게 결합하시면 긴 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요거 보이시나요? 이게 나중에 이 측면 스킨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잠기, 잠기면 잘 물고 열면 풀리고. 자, 이렇게 다 열어놓은 상태에서 네, 요쪽이 전면, 전면, 그리고 요 고리처럼 생긴 데 보이시죠? 요쪽이, 요쪽이 후면. 네, 그래서 요쪽이 후면이고 이 결합을 하실 때에는 자, 여기 보면 L이라고 써 있어요. 보이시죠? 예, 전면에서 봤을 때 left, right입니다. 네, 그래서 요 고리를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시죠. 요 고리와 함께 여기 보이시죠? 저희가 먼저 결합해 놓은 거예요. 요거는 구멍을 뚫어서 피스를 박은 게 아니라 그냥 밀고만 있는 거예요, 피스가. 이게 고정돼 있으면 나중에 어닝이 바람 타서 이게 돌아갈 때 같이 안 돌아가면 얘가 부서져요. 그래서 밀고만 있는 거예요. 예, 가고정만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고정할 때는 이 홈을 여기다 올려놓고 이 상태에서 밀면 툭 하고 들어가요. 뺄 때는 반대로 그냥 끝까지 잡아 빼면 그냥 빠집니다. 자, 이렇게 걸어놓고 툭 꽂고, 자, 이 상태에서 일자로 올라오셔야 돼요. 얘를 이렇게 돌면 제가 이렇게 돌아가요. 최대한 일자로 올라와서, 자, 고객님 여기 보, 이쪽으로 보시면 요거 보이세요? 요, 요거.
네네.
요게 아니라 요거.
네.
여기에 거는 거예요. 요 홈을. 이해되시죠? 요 홈을. 요 홈이 여기에.
네.
그래서 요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그런 후에 앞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뒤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를 이 스킨을 요 사이에 잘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요. 그냥 위에만 정리만 이렇게 대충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앞뒤 정리만 되면 저쪽도 똑같이 한 후에, 자, 이 어닝 폴을 다시 고정합니다. 자, 이렇게 빵빵하게 고정이 되면은 스킨을 툭툭툭툭 쳐주면 날개 사이에 자기가 들어가요. 네, 이 상태에서 아까 날개 오므리는 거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자, 얘를 이렇게 잠그면 되는데 너무 빡빡하다. 그럼 풀어요. 네, 그리고 모자른다. 그럼 조이고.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네, 그래서 여기도 제가 잠궈 볼게요. 네. 자, 요 스킨에도 보시면 이렇게 left, right 이렇게 써 있어요. Left는 이쪽이고, 글씨를 안 보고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가 지금 바깥쪽 면이에요. 이렇게 바깥쪽 면이면 뒤에가 높죠.
네.
앞에는 좁아요. 이렇게 물매를 잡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보고도 판단하실 수 있고, 자, 여기 심지 보이시죠? 요 심지를 이쪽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고객님 여기 뒤에 요 밴드 보이시죠? 요 밴드.
네네.
그리고 밑에도 밴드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이쪽으로 밀착시킬 때 차 뒤쪽 같은 범퍼 같은 곳에 이렇게 꽂아요. 걸고 얘도 이렇게 가서 바깥쪽에 걸어서 안쪽으로, 네, 이쪽으로 차량이 밀착이 잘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 패널을 결합해 볼게요. 전면 패널은 총 세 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레일이 두 군데 있습니다. 밑에 레일이 있고 위에 레일이 있어요. 밑에 레일은 이쪽에서 결합을 하고 위에 레일은 저쪽에서 끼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밑에 레일을 씁니다. 위에 레일은 뭐냐면요, 이런 거 다 결합한 다음에 나중에 뭐 신발장이라든지 그런 옵션 같은 거 사용하실 때 위에 레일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밑에 레일을 이렇게, 자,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자크가 있어요. 끝쪽에 자크를, 자, 그 다음은 얘가 문이에요. 문.
자, 문도 결합하시고, 자, 전면에 이제 피칭이 끝났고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자, 고객님 여기 보시면 얘가 만약에 낮아요, 이쪽이. 그러면 살짝 들어서 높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저쪽이 이제 이쪽이 높으면 낮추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요거를 수평으로 맞추시면 거의 이제 위치가 맞는 거예요. 지형에 따라 이게 틀릴 수 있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맞추실 수 있고, 여기 이거 벨크로 보이세요?
네.
요거는 이렇게 기둥을, 기둥을 이런 식으로, 요 고리 보이시죠?
예, 예.
네, 요 고리를. 그래서 이건 총 두 장이 있어요. 이게 원래 이게 개별 구매예요. 근데 저희가 이건 그냥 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데 팔만 원, 팔만 원인가 그래요. 이게 예, 그래 하도 저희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그냥 드려요. 예. 이렇게 해서 내일의 상황에 맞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요 밑에 이거 보이세요?
네.
요게 커튼 고리입니다. 예. 네, 이게 이제 커튼 고리고, 요게 뭐냐면요, 이 끝에 걸어 가지고 얘를 조이면 이제 빠지지 말라고 하는 건데, 어, 저는 이거 안 써요. 이게 왜냐면 이걸 해놓고 저는 커튼 안 뽑고 이 상태로 그냥 접거든요. 얘가 날카로운 데가 구멍 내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건지만 알고 계십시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커튼 사용하실 수 있고, 고객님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여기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어, 나중에 이 밑으로 바람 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겨울철에도 활용하실 수 있게 여기다 보통은 그 집게 같은 게 있어요. 그런 집게 같은 거를 이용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지금은 이제 집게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지금 이제 출입문은 요걸 열어서, 네, 그러면 하부에서 바람이 이제 안 들어오죠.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난로 하나 펴면 훈훈하죠. 네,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여기 요 찍찍이 보이세요? 이걸 이렇게 이제 오픈해서 뒤로 찍, 네, 이런 식으로 양쪽에서 이렇게 당겨서, 요거 보이시죠?
네네.
얘는 여기다가 들락달락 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레일 있잖아요. 똑같이 이쪽에서, 네, 이거는, 이건 뭐냐면요, 이거 어닝룸 안 하더라도 어닝 폈을 때 사용해 보시면은 해 넘어가면 햇빛 그냥 끝까지 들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폴 있으시면은 폴만 구입하셔서 이렇게 해서 연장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pack down 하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네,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좋죠? 네. <laughs> 김에 같이 만들어 가지고
두 가지를 쓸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일단 차 안에 넣어 드릴게요. 괜찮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아예 어닝룸과 별도로 또 사용하시면 괜찮습니다. 네. 제가 이제 사용 팁 드리자면, 겨울에는 그냥 사용하시면 이 안에 이제 막 텐트 결로가 엄청 심해집니다. 그래서 바닥에 방수포, 갑바 그거를 깔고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난로 펴놓고. 자, 요거 이제 분리하는 거는요, 뭐 똑같습니다. 역순으로 저희가 조립할 때는 지금 세 쪽으로 나눠서 조립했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이걸 한 장으로 그냥 접으세요. 예, 자크를 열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그리고 이 상태로 끼고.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빼시면 되고, 자, 이제 요쪽 빼실 때에도 안쪽에 이제 클립들 이렇게 다 빼시고, 밑에 걸려있던 것도 다 빼시고, 똑같습니다. 그냥 팩을 사, 이거 사용 방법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게 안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팩 하나는 제가 이제 겐본으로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지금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이제 꽂아서, 자, 이렇게 만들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형에 따라서 높을 때는 이렇게 걸고, 네, 낮을 때는 뭐 이렇게 원하시는 높이에 맞춰서 그렇게 이제 걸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팩을 있는데 전부 다 박으실 필요 없고, 저는 코너 코너만 박거든요. 그냥 네 군데 코너, 네, 그 정도만 박으셔도 사실 충분해요. 요 대를 제가 한번 풀어 볼게요. 역순으로 푸는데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날개를 다 핍니다. 이렇게 날개가 다 펴지죠? 그리고 그냥 빼는 게 아니라 얘를 처지게, 예, 아까도 처지게 하고 끼고, 뺄 때도 처지게 하고 빼고, 이렇게 처지게 한 후에 뺄 때는 앞에부터, 저희가 아까 이렇게 해서 들어왔잖아요. 대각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대각으로. 그래서 크게 돌리지 말고 최대한 일자로 하고 툭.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접을 때에도 그냥 역순으로 접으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쭉쭉 하고 걸음만.
수평이 너무 안 맞게 접잖아요. 그러면 가운데 주름이 딱 가요. 그러니까 삐딱하게 접히면서 안에서 통해서 얘를 씹어요. 그러면 그 주름 다시는 안 펴져요. 그러니까 최대한 플랫하게 하시고 접으셔야 됩니다. 네. 어, 끼울 때는 뒤에부터 끼고 앞에를 끼셔야 돼요. 뺄 때는 앞에부터 빼고 뒤에를 끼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피아마 에프 사십오 에스 이 점 육 미터 어닝에 정품 피아마 어닝룸을 설치해 봤습니다. 이 정품 피아마 어닝룸은요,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가짜, 비품을 사용하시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어 하고 정품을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그러면 중복 투자비가 생겨요. 그런데 오늘 고객님은 한 방에 오셨습니다. <laughs> 현명하신 거죠. 피아마 어닝룸은 한 가지로 표현드리면 짜세 나오고, 그리고 내구성도 튼튼하고, 그리고 기밀성도 비품에 비해서 훨씬 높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더운 여름날 더위 조심하시고 캠핑 가셔도 항상 오늘 고객님처럼 차 안에 열어보니 깜짝 놀랐어요. 쓰레기가 이만큼 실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 말씀하시길, 내가 간 곳, 내가 또 갈 곳이니까 쓰레기 내가 다 챙겨갖고 온다. 분리수거건 뭐 일반 쓰레기건 다 챙겨 오셨어요. 여러분들 이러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최근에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클린 캠페인을 좀 안 하긴 했는데, 한동안 저희가 이제 클린 스테이 캠페인을, 캠페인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늘 또 다시 가슴을 울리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머문 자리 항상 깨끗하게, 그리고 지역 주민의 피해 없게 꼭 하시고요. 그 지역에 방문하시면 지역의 맛집 정도 꼭 한 끼는 사드시고 오십시오. 지역 발전에 내가 거기 가서 무료로 캠핑했으면 그 정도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네, 맛있는 음식 한 끼는 꼭 사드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캠핑, 아주 즐거운 캠핑, 올 이천이십오 년 경기는 어렵지만 파이팅 하시고 좋은 캠핑 하시길 간곡한 마음으로 빌어보고요. 지금까지 피아마 공식 대리점 주식회사 지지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